저도 이제 나이가 먹어가니까 재작년에 아버님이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제 주변에서도 이제 서서히 부모님이 돌아가신 분들이 많이 생겨요. 대부분 무당이 될 때 20, 30대 무당이 되시는 분들은 비율이 좀 적고요. 대부분 40, 50대가 넘어서 무당을 정말로 안 하려고 버티다 버티다 되기 때문에 무당이 되고 나서 1년, 5년, 10년 시간이 지나다가 보면은 부모님이 돌아가시는 그때가 오게 돼요. 근데 부모님이 돌아가셨는데 영안실도 가지 마라, 장례식장도 가지 마라, 신당에 문을 닫아라, 이런 말들이 너무 많으니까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신당의 문을 언제 엽니까? 문을 언제 열어요? 신당에 언제 내가 신당의 문을 여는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내가 신당에 언제 들어갈 수 있느냐, 언제 들어갈 수 있느냐. 부모님이 돌아가셔서 우리 무당들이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상문이 나면은 신당에 옥수그릇 뚜껑을 닫고 신당문을 닫으라고 하는 거는 예전부터 장례식을 치를 때에는 내가 자식된 도리로서 그 영안실 빈소를 지킨단 말이야. 3일장이면 3일장, 5일장은 5일장. 근데 지금은 공통적으로 3일장을 하니까 3일 동안만은 영안실 장례식장에 내가 상주로서 존재하니까 신당에 당연히 있을 수가 없겠죠. 그 이유 하나야. 상문 때문에 뭐 때문에 뭐 이런 게 아니라 내가 단순하게 영안실에 가 있는 그동안 신당을 못 여는 거예요. 내 부모님이 돌아가시는데 신당에 들어가느냐 못 들어가느냐 왜 그렇게 생각을 하냐 이거예요. 내 부모님이 돌아가시면은 내 부모님 이전에 여러분이 만약에 아버지 같으면은 할머니 할아버지를 신당에 모시고 있을 거 아니야. 엄마 같으면은 외할머니 외할아버지를 내가 신당에 모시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엄마가 돌아가셨는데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너 네 엄마가 죽은 상문이니까 여기 들어오지 마 이러시겠냐고요. 우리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가 증조할머니 할아버지가 야, 너 네 아버지 죽었으니까 신당에 들어오지 마 이러겠냐고. 여러분들 정말로 아주 간단한 거잖아요. 왜 여러분 주변에 있는 선생님들은 이렇게 인간 같지도 않은 말을 하냐 이거예요. 우리가 무당의 길 떠나서 인간이잖아. 사람이잖아. 그리고 내가 모시고 있는 신령님이라는 존재가 결국 내 조상님이잖아. 여러분이 늘상 입에다 달고 있는 할머니 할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 이게 친가부리 외가부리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럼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가 있으면 내 아버지는 당신들한테 아들이야.
외할머니 외할아버지가 있으면은 우리 엄마는 그 외할머니 외할아버지들한테는 딸이야. 근데 내 딸 아들이 죽었는데 내 손녀가 하고 있는 신당에 너 네 엄마 아버지 내 딸 아들이 죽었으니까 들어오지 마. 부정 타서 상문 껴서 이러겠냐고요. 정말 여러분들 대한민국 무당들 이런 말을 하면 안 돼. 이런 말을 하면 이거는 사람도 아니고 무당도 후레자식들인 거야. 후레자식들. 그런 선생님들의 말에 왜 여러분들이 전전긍긍 불안해하냐고요. 내가 자식된 도리로서 우리 엄마 아버지가 돌아갔으면 오히려 내가 신당에 들어서 우리 엄마 아버지를 빨리빨리 모아도 모시고 내가 엄마 아버지를 모시고 살아야지. 그리고 우리 엄마 아버지가 만약에 돌아가셨어. 내가 신당 문을 닫으면은 하루라도 신당에 안 들어가면은 내가 무당으로서 역할을 못해. 그럼 당연히 손님을 못 볼 것이고 손님을 못 보면 내가 담은 점돈 하나라도 내가 못 볼 건데 우리 엄마 아버지가 돌아가셔서 나 빨리빨리 돈 벌어주고 점 봐가지고 먹고 살게 해줄 테지 너는 신당에도 들어가지 마. 너는 부정 탔어. 상문 꼈어. 내가 죽었는데 신당에도 못 들어가. 이러시겠냐고. 어떻게 여러분 선생님이 그렇게 쓰레기 같은 걸 가르치냐고요. 정말 대한민국 무당에서 상문이 나서 뭘 못한다는 말은 정말로 써서는 안 되는 말이에요.